자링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차익 실현이 강해도 너무 강하게 나왔었죠 금요일날. 지금 연이어서 세 거래일 동안 이 정도로 하락을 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과매도 구간에 있기 때문에 반반매수가 당장 튀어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고 지금 그리고 장기 평선선에서 꼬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지는 제대로 역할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9,000원 부근에서 지지가 사실 나와줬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이 목요일날 9,000원을 뚫고 나서. 단기평선을 터치한 뒤에, 요런 윗꼬리가 달리면서 매수압력이 있다라는 걸 썼는데, 갑자기 이렇게 패닉셀이 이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하방인달을 하게 된 모습이 무지되었건 재료는 아직 변동사항이 없거든요. 이 친구들이. 사우디 투자부, 이쪽하고 MOU를 맺은 거는 틀림이 없기 때문에, 변동사항도 없고요. 그래서 이게 벌써 이슈아웃이 됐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시장에 재료가 없어요. 그리고 이때 투자부 멘트로 수주를, 희림, 히림, 희림을 딱콕 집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수주를 할 때, 가능한 모든 지원을 다 해주겠다. 원활하게 수주가 이루어지도록 도움을 주겠다라고 말을 했었고요. 아마도 지금 실적 시즌 내에 실망 매물들이 대거 쏟아지면서, 그리고 요 부분이 고점이라고 생각해서 개인들이 물량을 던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낙폭에 비해서 거래량 매도 물량 터진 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딱 멈춰 있는 현 구간. 여기서 장기평선 살짝 뚫는다고 해도, 평선 지지가 하나 더 있기도 하고, 일단은 저점 자체가 이전보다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본적인 기술적인 분석, 그 흑산병 뒤에 양복 나온다, 이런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만큼 빠질 정도로 그렇게 안 좋은 종목이 아닙니다, 이름이. 테마상으로 지금 사우디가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요렇게 자극적인 테마가 지금 사실 없어요. 기술적으로 따져도 이 8200원 부근이 지지라인을 잘 형성해 주고 있다라는 점. 어찌됐건, 이 다음 주 중에는 반발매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투매에 동참을 하는 건 아니고요. 왜냐면이 종목이 이슈아웃이 돼서 이런 식으로 빠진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손절을 하는 게 맞는데 그럴 만한 종목이 아니라는, 그러면은 과한 낙폭에는 반드시 그에 대한 반작용으로 반발매수가 나올 수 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전고점을 뚫든 안 뚫든 일정 부분 회복을 해줄 거라는 거. 결과적으로는 떨어지겠지만, 그래서 이 투매에 동참하지 말고, 오히려 공격적으로 추가 대응 지점을 찾는 게 현명한 판단이겠습니다. 지금 잡아도 사실 괜찮긴 하겠지만, 약간 하방이탈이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월요일날, 그 금요일날 저녁에 미증시가 안 좋게 끝났기 때문에, 그 부분, 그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약간의 깜짝 하방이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방이탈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 매수 힘이 들어오는 걸 보고, 그때, 대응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현 구간 이미 세거래 일 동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뒤에 회복을 하는 그러한 시나리오 두 개로 나눠질 수도 있겠네요. 어찌되었건 둘다 제가 말하고자 말, 말하고자 하는 바는 똑같아요. 투매에 동참하지 말자. 일단 이런 거 들고 가면서 최대한 다른 걸로 면징을 해주면 좋겠죠. 제가 장초반에 시세 분출할 만한 그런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 추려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집중해서 종목들 바라겠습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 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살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는 라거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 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과, 손절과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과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떨어여 드린다는 것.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말씀드리면 저는 매번 분석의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수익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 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무상향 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분한 한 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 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주말간에 이슈들이 누적이 상당히 많이 됐네요. 일단은 러시아가 기준금리를 15% 인상을 시켰고요. 그만큼 이 전쟁 인플레이션 심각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 전쟁이라는 게 애초에 좀 오래돼가지고 시장에서는 반응을 제대로 안 하고 있긴 중동전쟁 때문에 이런 것도 다시 재부각 받을 수 있는 형상이 됐어요. 또 금요일 저녁, 이때 뉴욕, 뉴욕 증시, 혼조세로 마감을 했죠. 이유는 치솟는가 중동 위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월요일 날은 금요일과 비슷하게 치보기 장세로 막한 주의 스타트를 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워낙 지금 낙폭이 지나치게 강하기 때문이고, 대외적인 이유로 인한 낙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전의 여지는 있습니다. 네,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항상 큰 폭의 하락 뒤에는 큰 폭의 상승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때도 그랬죠? 말해도 엄청나게 빠졌다가, 다시금 강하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투매에 동참을 하는 게 아니라, 기회를 노리는 거라는, 시장이 이렇게 비이상적, 솔직히 이건 비이상적으로 빠졌다고 말할 만한 게요. 요만큼 빠질 만한 국내 시장이 그렇게 안 좋은 내부적인 이슈가 없었는데도 그냥 대외적인 공포심리에 동조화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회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내린 건 내린 거고 그 후에 대응이 가장 중요하겠죠? 2년 전에 코로나 사태 때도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8%까지 가서, 가고 나서 그 뒤에 변곡점 터치하고 나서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럴 때는 오히려 기회를 잡아야 돼요. 일단 이런 상황에서 수익을 챙겨주려면 개별 재료가 강한 녀석들로 선별을 해서 보유기가 타이트하게 잡아서 수익을 내줘야 되겠죠. 단기 수익 종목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로 드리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추가적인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목소리> 이벤트로 단기 수익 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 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걸을 거 걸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과 손절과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시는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 주신 분이면 상관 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낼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머핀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 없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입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랑 진짜 대박 한번 터트려보실 시청자분들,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결론부터 얘기해서 정답을 얘기를 하자면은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코프로 이런 것들과 같이 1000% 1500%씩 가는 종목들 이 계좌의 자릿수가 바뀌는 그런 종목인 거죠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큰추세의양 극단을 있는 대로 다 먹는 수익에 비해서는 이 시간 대비 수익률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진짜 공이 하나 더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천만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그게 억으로 바뀌는 거죠 이 투자업계판에서도 하나의 공식 같은 건데 진짜 평상시에는 이 자잘하게 먹고 읽고 반복을 하는 거예요 뭐냐? 이 시행착오를 하는 거죠 대어를 낳기 위한 시행착오 그러다가 큰 추세 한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탑승하면은 몇년벌 거를 한 번에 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6 0 0 골단이죠. 화끈한 방법이죠. 근데 이게 수많은 투자 방식 중에 하나이고, 각각 전문가 스타일 에 따라서 갈리는 거기는 한데, 이건 단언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누구나 이큰 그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는 무조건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저 또한 22년 말에 이 시기상으로 곧 AI 섹터, 그러니까 셀바스 AI 종목에 대시세 분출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안내 드린 거, 문자, 화면 첨부 드리고요. 시세의 꼭대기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한 고점 부근인 3만 원 부근에서 입절 성공했습니다. 자, 당시에 근거 또한 명확했어요. 그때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 이 섹터 자체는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기에 이 근거 제대로 적중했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대시세 종목, 다음 말로 하면은 다음 주도 섹터의 메인 종목 대장주죠. 그거를 공략하기에. 이, 지금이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대신세 종목을 공략을 할때 단점이 이 시행차고, 아까 말씀드린 시행차고요. 이게 있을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손절이 필시, 필수적으로 이게 동반이 되는데, 지금 이 자잘한 리스크마저 최소화가 된 상황이란 말이에요. 명백한 대상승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고, 너무나 이미 저가에 형성되었기 때문에 손절할 건덕지도 없습니다. 더 내려가기가 힘들거든요. 물론, 지금 뭐 AI, 이 로봇, 이 친구들도 분명히 성장하는 분야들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산업과 주식 가격 측면에서 오를 곳이 많이 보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미 천0 0 0가량 대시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23년에. 그래서 확률적으로 따져보았을 때, 다음 대시세가 지금 주도 섹터에서 나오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분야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까놓고 이야기해서 다음 메인 대상생을 일으킬 테마는, 섹터는 바로 에너지 분야입니다. 더 깊게 파고 들어가면은, 뭐, 핵융합풍력 태양광, 이쪽이 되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특히, 지금 미국 정부, EU, 이 중국, 이 국가적 단위에서 보조금, 자금을 막 뿌리고, 기술 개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전부터 해오고 있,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점점 긍정, 근본적인 중요성 자체가, 2차 전지 그 이상인데 비해, 이 섹터 전반적으로 시가 총액이 너무 낮아요. 너무 부실합니다. 그러면 이 말은 반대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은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진짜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시세 종목을 공략하는데 바로 제일 중요한 게이 분출 시기예요, 사실. 언제 올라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왜냐? 이 AI 로봇 봐봐요. 이 AI나 로봇 같은 게 미래 먹거리라는 거는 초등학생들도 아는 사실이었어요. 옛날부터. 하지만 22년까지는 미동도 안 했습니다. 엄청난 저가에서 계속 담보를 했고, 이게 23년이 돼서야 부각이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일단 뭐 미래가 기대가 된다고 뭐 아무데나 담아놓고 주구장창 기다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제가 보고 있는 세부 섹터의 시세 분출 시기를 내년 1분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명확 명확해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외 시장이 이 긴축 장기화로 인해 공포 심리가 막 가, 가중이 막 되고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거이 미국 시장의 낙폭이 이 사실상 박스권의 하단 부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필연적으로 이 금리 인하라는 거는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태 부작용이 너무 컸거든요. 그리고 그 시기가 내년 초가 될 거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완화가 된다면 국가간 자금 사정 동안 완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쏠리게 돼요. 무조건 정부 당이 자금 보조금이 본격적으로 풀리는 시기랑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진짜 대상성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가격이 빠질 때로 다 빠졌어요. 악재에 익숙해져 버린 시장이니까 추가 낙폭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유일한 단점인 손절이 생각보다 자주 난다라는 거. 그게 지금 완화가 된 거예요, 지금. 이 사실 때문에. 진짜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저 따라서 계좌에 영 하나 더 붙여보자고요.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없고요. 다들 문자 발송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걸로 숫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기회는 정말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